안녕하세요. 군을 사랑하는 장병들의 서포터즈 육군의 어머니 오수정, 오수정의 인생티브입니다. 오늘은 군 가산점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공기업인 한국수력원자력에서 승진심사의 군 복무기간을 근무 경력에 포함하지 않겠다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공삼공 세대 남성들이 분통을 터뜨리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올해 초 기재부는 승진 인사 시 군 경력을 인정하지 말라는 공문을 공공기관에 보냈다고 하네요. 이에 공기업인 한국전력공사에 이어 한국수력원자력도 기재부의 요청에 따라 승진 자격의 군 경력을 제외하는 인사 지침을 적용해 이공삼공 세대의 군 복무를 마친 사람들만 차별받는 비합리적인 처사라며 남성 직원들의 분노를 사고 있다고 합니다. 군 복무로 인해 늦게 입사할 수밖에 없었고 승진 자격에서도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것은 불이익이며 국가가 나서서 희생과 헌신에 대한 인정과 보상을 검토해야 하는데 오히려 역차별이라며 이공삼공 세대의 군복무를 마친 이들에게 국가를 위해 헌신한 국민의 권리를 보장해주지 못한다면 그 누가 국가를 희생, 희생하겠냐며 원치 않는 군생활을 남자만 의무적으로 하는 상황인데 입사 시기는 물론 승진 시점마저 늦어서 불합리하다는 것이다. 조사에 의하면 제대 군인의 경, 군 경력을 인정하는 기업체 등도 매년 감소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특히 사기업체의 경우 이천십팔 년 사십 점 삼 퍼센트, 이천십구 년 사십 점 영 퍼센트, 이천이십 년 삼십구 점 칠 퍼센트로 매년 감소하고 있으며 공기업 또한 이천십팔 년 팔십구 점 구 퍼센트, 이천십구 년 팔십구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 년 팔십팔 점 오 퍼센트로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일부 국회의원들이 군필자들이 승진심사에 있어서도 군 경력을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고 군필자의 호봉이나 임금, 승진심사에 있어 군 경력을 인정하는 기업체에 국가가 재정 지원을 하도록 함으로써 군 경력 인정 문화를 확대할 수 있도록 하는 제대 군인법 개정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저의 지인들도 딸만 둔 부모이지만 아들을 군대에 보낸 부모 입장이라면 군 복무는 당연히 국가 차원에서 보상해줘야 한다고 호소하였으며 익명을 거론한 공기업의 한 관계자분도 정부와 공기업은 공정성과 형평성을 중요시하는 이공삼공 세대들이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명확한 지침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며 개인적인 의견을 제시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군 인성교육관에 만난 삼 대 독자가 군 복무를 지원하게 된 배경을 들었는데 정말 가슴 뭉클하였습니다. 과거 군 가산점 부활 문제가 제기될 때 군 복무로 인한 혜택을 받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에 대한 의무를 다하면 국가와 국민들께 인정해 줄 것이라 여기고 국가가 지켜줄 것이기 때문에 혜택을 바라고 입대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대한민국에 태어난 남아로서 누구나 국방의 의무를 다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원 입대하여 복무하는 것이랍니다. 또한 병사들을 상담하면서 군 복무에 관한 자부심은 대단하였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본인이 입대하기 전에는 우리들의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먼저 헌신하셨고 전역 후 자식이 생기면 나의 아들과 딸들이 이어가도록 할 것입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리고 나와 내 가족이 전쟁에 걱정 없는 평화로운 대한민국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국방의 의무를 다할 것입니다. 라는 말에 가슴 뭉클하였습니다. 따라서 젊은 청년들의 소중한 시기를 군 복무에 헌신하였다면 국가가 선택한 이들을 국가와 국민들이 장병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대우해줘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국가는 의무를 다한 인원에게 대우를 하되 군필과 미필자 그리고 남녀고용평등법에 저해되지 않는 차별이 되지 않는 범위에서 희생과 헌신을 보장하고 인정하는 것은 국가의 당연한 책무라 생각합니다. 제가 군부대에 십 년 동안 재능기부로 강연을 하면서 장병들이 너무나 자랑스럽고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군 장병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것 또한 이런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수정의 인생티브나 군대의 이야기를 검색하면 실화를 바탕으로 한 장병들의 군복무 관련 진솔한 이야기들이 영상으로 나올 텐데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군을 사랑하는 장병들의 서포터즈 육군의 어머니 오수정, 오수정의 인생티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